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표적을 구하는 어린 신앙을 버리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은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동안 수많은 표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이 같은 요구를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책망하시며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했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당연히 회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말씀이신 예수님을 깨끗한 마음으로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치 빈집처럼 마귀에게 틈을 주어 더 악한 일곱 귀신이 자리를 잡는 것과 같은 상태를 초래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는 눈에 보이는 표적을 따라 사는 자가 아님을 기억합시다. 이미 얻은 증거를 통해 말씀이신 예수님을 영접할 때 믿음 안에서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눈에 보이는 표적을 구하지만 말씀이신 예수님으로 자신을 채우는 데 집중하는 제자가 되길 바랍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